최근 언론에 보도되었던 경산시 의회, 민주당 의원의 5분 발언 시 강제 퇴장당하는 일이 발생을 했고요. 춘천시 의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이 행정사무감사 시에 노트북에 방류, 처, 방류를, 해양방류 철회를 손피켓으로 부착하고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다고 윤리특위에 제소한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배담이다, 과학이다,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고 하지만 핵폐수 방류는 국민의 힘이 정치적으로 입장을 바꾼 자가당착이 아닐 수 없습니다. IAEA 최종 보고서가 정답인 양 주장했지만 그로시 상무총장은 해양 방류의 근거가 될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무엇이 과학이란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영한 충북 도지사에게 요구합니다. 더 이상 국정과 충북 도정을 파탄내지 마시고 정상화시켜야 합니다. 국민과 도민이 너무 힘든 삶을 팍팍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과 도민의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들불처럼 타오르는 민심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대한민국과 충청북도를 정상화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저희 충북 도 기초의원 들이 앞장서서 충북 도전과 대한민국의 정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